안녕하세요. 물리 연기범 강사입니다. 제가 2024학년도 연고대 물리 강의를 개설하는데 아마 어떤 식으로 강의가 진행이 되고 작년과 비교해서 뭐가 달라졌는지 위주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일단 달라진 점부터 설명을 드리면, 일단 이론 강의를 제가 작년 같은 경우는 7월, 8월 달에 심화 이론을 개설했어요. 그러니까 그 강의가 끝나는 8월 말부터 문제풀이 강의가 시작이 되고 8, 9, 10, 12까지가 기간이 얼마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너무 문제풀이 강의가 너무 적어지니까 그 시험 임박해서 진행하다 보니까 너무 부담이 돼서 제가 올해는 그 심화 성격의 강의를 아마 앞쪽에 당길 것 같아요. 그래서 6월까지 이론 강의를 마무리 지으려고 해요. 그 이유는 이론 강의를 빨리 마무리 짓고 그 뒤에 이제 시간 확보가 되니까 문제풀이 강의를 추가로 개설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물리는 같은 경우는 이론과 문제를 유기적으로 잘 적용시켜야 되는데 아마 가급적 문제를 빨리 시작하는 게 여러분한테 도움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면 이론 강의에 문제를 아예 해결 안 하면 이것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이론 강의를 끝나고 나면 복습용 영책이나 할리데이 책에 있는 문제를 풀어보라고 이렇게 문제를 추려드렸는데 문제가 양이 워낙 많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강의에서 해설했던 어떤 문제 해결하는 방식이 거기 있는 솔루션과 맞지 않는 경우도 많았어요. 이렇게. 그래서 올해는 이제 이론 강의를 하고 나면 여러분이 복습할 때 복습용 문제집을 따로 만들려고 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대학 물리에 있는 방대한 문제를 풀어보기 전에 그것도 하면 좋고, 그거 하기 전에 그냥 이론 강의를 듣고 이론 강의에 맞춰진 문제를 제가 드리면 여러분이 풀어보고 그 강의 해설이 있습니다. 해설과 맞춰보면 해설에 나오는 얘기들이 제가 수업에 진행했던 얘기가 그대로 담겨 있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다들 바쁜데 그냥 제가 작년과 같은 경우는 그냥 대학 물리 문제 풀어봐 이렇게 방치한 것 같아요. 근데 올해는 조금 더 뭐랄까요, 그냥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좀 만들려고 하니까 그게 요겁니다. 이론 수업에 추가된 문제집을 제가 만들겠다. 그게 좀 달라진 점이고, 이론 강의를 6월달 앞쪽으로 이렇게 당기는 이유는 기출문제 강의를 정규 강의에 포함시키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론 강의가 6월 말에 끝나면 7, 8월 두 달 동안 이론을 정리할 거예요. 이론을 정리하면서 기출문제 강의를 개설하려고 해요. 이 기출문제 강의는 작년 같은 경우는 특강으로 개설됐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자꾸 많아지니까 특강 형태는 모자라고 정규 강의로 하고, 대신에 그 기출문제는 그것만 가지고 풀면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기출을 변형시킬 텐데 문제마다 다양한 지문을 구성해서 아, 이런 이론을 정리했는데 이런 식의 문제가 출제되고 있구나. 그러니까 뒤쪽에 있는 본격 문제풀이 가기 전에 기출을 한번 다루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이게 추가되고, 그리고 제 강의를 듣다 보면 매주 시험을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론 강의에는 위클리 시험을 보고 문제풀이 강의에는 그냥 진도별 모의고사를 봐요. 그리고 시험 볼 때는 이제 수험 번호가 학과 코드를 지정하고 연세대 뭐 전자과 누구 이렇게 뭐 고려대 전자과 누구 이렇게 코드가 지정이 되면 나중에 성적 통계를 매길 때 연세대 전자과가 33명 중에 자기가 몇 등 한다 이런 성적표를 나눠드리는데, 문제는 현강은 문제가 안 돼요. 현강은 바로 시험 봐서 제가 채점할 수 있으니까. 인강 같은 경우는 아니, 강의가 끝났어요. 근데 인강 여러분을 듣는 친구들은 그 강의를 바로 듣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달 뒤에 들을 수도 있는 거야. 그런데 강의 듣다 보니까 시험 문제를 내래. 그래서 메일을 보냈어요. 그럼 제가 받을 때는 그 채점이 다 끝난 한 달 뒤에 그걸 보게 되니까 뭔가 성적 처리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체적으로 한 4월, 6월, 8월, 10월 정도에 월말 모의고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건 전국이란 단어를 붙였는데 그냥 현장과 온라인 모두 그냥 다 들어오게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지원한 학과를 지정하고 시험을 똑같은 시간에 보고 제가 채점해서 성적을 이렇게 공개해 드리려고요. 그러니까 그 성적이라는 게 사실은 받아보면 그냥 방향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디가 정답률이 높은 문제인지 낮은 문제인지 어디서 말이 틀리는지를 본인이 확인한 다음에 어떻게 공부해야 되겠다. 그거를 그런 걸 이제 만드는 게 모의고사 한번 올해는 이거 하고 싶습니다. 요거 같이 뭐 나중에 자세한 공지가 있을 텐데 그거 보고 따라와 주시고, 아, 질문 답변 이게 좀 그 현강에서는 자유롭게 질문이 진행이 돼요. 저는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아침 9시 수업이면 8시 좀 넘어서 나오거든요. 그러면 수업 전에 질문 받고 수업 후에도 질문 계속 받는데 인강이 문제였어요. 인강은 여러분이 게시판에 질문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이 늦어요. 뭐 길게 일주일 정도 이게 걸리기도 하고, 아니면 너무 바쁘니까 막 너무 이렇게 늦어지니까 카톡으로 질문한 친구도 있고 밴드 톡도 하고, 그래서 너무 다양한 루트가 막 생겼는데 올해는 그걸 이제 하나의 창구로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교수 카페에 있는 Q&A라는 그 게시판을 조금 더 활성화시키려고 노력 중이고, 거기에 여러분이 궁금했던 자료를 다 모아보려고 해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강의를 듣다 보니까 질문이 생겼어. 질문하려고 게시판에 왔는데 일단 검색을 해보겠죠. 그래서 검색이 잘 노출되게끔 제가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 일단 검색해서 해결할 수 있는 건 해결을 하고 안 되는 건 새롭게 질문하고, 하여튼 그래서 요걸 좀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올해 달라진 점이라 할 수 있고, 그럼 자세한 이제 기본 커리큘럼은 이게 정규 과정인데 요거 1, 2월 달에 진행되는 전공 입문 과정은 개념을 모아서 정리한 거, 베이직 과정 옛날 기본 이론이에요. 실제 대학 물리가 시작된다고 보면 돼요. 그리고 어드밴스드는 이제 여기까지 실제 이론이 끝나요. 그리고 여기 expert랑 이제 기출 문제는 기출 문제라고 생각하면 되고, 이거는 예전에 그 기본 문제풀이랑 심화 문제풀이를 섞어 놓은 거예요. 단원별 500제라고 양이 많아졌는데 그냥 단원별 n제 문제, 요거는 전범위 모의고사 이렇게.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론 강의예요. 6월까지가 이론 강의를 하고 7월부터는 문제풀이로 들어가겠다. 이론 강의에서는 이론 강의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론 강의를 듣고 거기 강의를 이제 들으면 문제를 풀어봐야 되니까 그 문제를 풀 수 있는 제가 문제집을 이렇게 드릴 테니까 거기 있는 문제를 같이 병행해서 풀어보면 좋고, 자, 여기 밑에 있는 레벨 붙어 있는 거 있죠? 그건 이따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레벨 1이라고 하는 건 전체 대학 물리 과정에 한 30%를 커버한다는 얘기예요. 레벨 2라고 하는 건 60%, 레벨 3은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이거 이제 90%, 100% 이렇게요. 그래서 이게 커리가 진행되면서 물리는 자꾸 덮어쓰기 개념이에요. 내가 이거를 배우면 여기다 4를 붙여서 레벨 2가 되고 여기 4를 붙여서 이제 최종 버전이 되는데 1, 2, 3까지가 단원별로 진행되는 거고 여기 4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이제 전범위 섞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크게 네 가지가 있다. 레벨 1은 개념만 모아서 보는 아주 30%밖에 안 되는 그냥 물리의 틀을 잡는 과정. 레벨 2부터가 실제 물리인데 여기는 대학 물리의 한 60% 정도, 레벨 3은 90%, 100%가 되고 레벨 4는 그냥 전범위로 섞여 있네. 이렇게 보시고, 이게 정규 과정이고 여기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 게 있는데 중간에 보다 보면 이런 모든 과정을 다 듣기가 어려운 친구들을 위해서 강의를 압축해서 만든 과정이 있어요. 그게 단기 과정이라고 붙이는데 요 입문 과정을 베이직을 묻혀서 요걸 이제 전공 물리 시작이라고 붙이는 요거는 요때 시작할 거예요. 5, 6월 달에요. 이렇게 여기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완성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이거 세 개를 붙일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요거는 양이 좀 많아지는데 주 3회 할 것 같아요. 요거는 7, 8월 방학 기간에. 그래서 제일 좋은 거 이 틀을 따라서 쭉 천천히 여유 있게 하는 게 제일 좋은데 하다 보면 이제 바쁘기도 하니까 그런 친구들 위해서 요걸 만들었어요. 요거는 물리가 좀 어려운 친구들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고, 단기 완성. 물리가 좀 돼 있다, 정리가 된 것 같아. 그러면 완성, 이 강의 하나를 딱 이론을 끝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특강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그냥 원래 특강이 계속 쌓여 있단 말이에요. 뭐 예전에 보면 하루 만에 끝내는 역학, 하루 만에 끝내는 전자기도 있고 뭐 어려운 주제 이런 게 쌓여 있는데 요건 새로운 걸 좀 올해 집어넣으려고요. 그래서 기출문제 분석과 학습법은 벌써 진행이 됐고 여기는 작년의 특징이 있어요. 그 전년도의 기출문제와 최근 작년의 특징, 뭔가 차이점 같은 거를 설명하는 여기고, 그러면 이걸 꼭 보세요. 요거 보고 이제 아, 어떤 식으로 문제가 틀어졌구나, 바뀌었구나. 그럼 올해는 어떻게 대비해야 되겠다. 여기 설명을 자세히 해드렸습니다. 요 2월 달에 진행되는 요 수학올 정리, 이것은 실제 물리를 할 때 수학이 좀 필요해요. 근데 수학을 따로 정리할 시간이 많지 않고 수업 시간에 그냥 해버리거든요. 근데 이게 수학을 대하는 여러분의 그 수준이 너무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본격적인 요 대학 과정에 있는 이론을 정리하기 전에 2월 말에 한번 이거를 수학만 다 모아서 정리해 보려고요. 그러니까 아주 시간 삼각함수부터 제일 어려운 미방 푸는 것까지 하루에 걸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때 특강을 딱 들으시면 그냥 아, 물리에 쓰는 수학 이런 거구나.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요. 그런 느낌 좋겠고, 고려대 특화 이게 물리 이론과 문제풀이는 고려대 같은 경우가 물리가 생각보다 양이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네 문제가 나오고 네 문제가 나오는 단원이 정해져 있으니까 많지 않아서 나중에 고려대만을 내가 보겠다. 그러면 그런 친구를 위해서 이게 9월 10월 달에 특강을 열 겁니다. 그래서 이론을 하고 문제를 같이 병행해서 푸는 거. 마지막에는 자체 모의고사 온오프, 이것은 여기 요 과정이 끝날 때마다 열려요. 4월 말, 6월 말, 8월 말, 10월 말 이렇게. 요거 한 4번 정도 계획 중에 있는데 요거는 다 들어오세요. 그래서 들어오면 수험번호에 학과를 지정할 수 있고 나중에 성적표가 나갈 때도 지금 몇 명이 이 시험을 받고 그죠? 내가 몇 등 하고 있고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 문항당 정답이 어떻게 되는지 이걸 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 이거 공부하는 지표로 삼아요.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많은 친구들이 열심히 하고 있구나. 그걸 좀 느끼라고. 그리고 이건 뭐 시험 잘 보는 친구들이나 아니면 약간의 상품 같은 거 이벤트성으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요거는 이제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요가 레벨 2는 기출화해서 대학물리 30%입니다. 전체 과정에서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요. 그리고 요거는 개념 입문 과정이라서 그냥 전체 범위예요. 하나도 빠지지 않았어요. 다 들어갔는데 수식을 거의 쓰지 않고 가급적 개념 위주로 정리하고 해요.
책에 보면 제일 뒤에 문제가 있는데 문제가 어렵진 않아요. 다 말로 되어 있는 문제고 해설도 돼 있고. 그래서 이 강의는 고등학교 수능을 선택하지 않았다, 물리가 어렵다, 물리가 처음인 것 같다라는 친구들을 위해서 만든 강의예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내가 고등학교 때 물리도 선택했고 대학교에 물리를 수강했고 물리 학점이 A 뿔이고 물리가 좀 자신 있고 하는 친구들은 생략입니다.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어렵다고 느끼는 그런 수험생을 대상으로 한 강의니까 맛보기나 아니면 그 오리엔테이션 한번 보시고 이렇게 진행되는 것은 내가 뭐 굳이 할 필요가 없네 라는 친구들은 바로 들어오세요. 이쪽으로. 레벨 2부터가 이제 대학 물리가 시작되는데 전체 대학 물리 60%를 커버할 거고 레벨 2는 요 하나 있어요, 강의가. 그리고 본격적인 이론 수업이고 여기서 이제 실제 문제를 푸는 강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미분적분은 자유롭게 쓸 거고 그리고 다양한 수학적인 툴을 계속 써먹을 텐데 중요한 건 이론 강의는 이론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 문제를 풀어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수업을 끝나고 나서 복습용 문제집이 있어요. 거기 있는 해설이 딱 첨부되어 있으니까 수업을 듣고 수업을 정리하고 그 수업에 맞는, 그러니까 그 수업을 이용하는 문제를 문제집을 통해서 풀어보시고, 그리고 포인트는 또 이런 이론 강의가 항상 위클리 시험이 있으니까 그 다음 주에 시험 대비를 하고 오시면 돼요. 그 레벨 2는 한 대학 물리 한 60%가 커버된다. 자, 이렇게 이해해 보시고, 레벨 3이 좀 많아요. 예? 하나, 둘, 세 개가 있는데 이게 막 덩치가 커서 막 부담되는 건 아니고 그냥 제가 수준이, 그러니까 기준이 뭐였냐면 레벨 3이라고 붙인 것은 그냥 대학 물리 전체를 뜻해요. 그러니까 우리 시험 범위였다, 여기가. 그래서 여기 어드밴스는 이론 강의고요. 여기는 기출문제 강의고 여기는 단원별 문제풀이 강의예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전체 대학 물리의 90%를 커버할 텐데 10%가 빠졌어요. 10%는 여기서 할 거예요. 여기서 이제 나머지 100% 할 거고 아주 지엽적인 부분을 커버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보통 시험을 보면 야, 설마 이런 게 나오겠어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엽적인 거. 그런 것만 따로 정리하는 게 여기에 7, 8월 달에 기출문제 같이 할 거고, 기출문제 주인공입니다. 여기는 그냥 양만 조금 추가되어 있는 거. 그래서 어드밴스는 90%를 하고 아까 요 베이직과 똑같아요. 형식은요. 여러 가지 문제를 복습용 문제집을 통해서 개별 학습을 하고 위클리 시험을 통해서 성적 관리를 하시면 돼. 그 다음에 7, 8월의 강의는 전체 대학 물리를 정리하고요. 여기서 지엽적인 과 다 정리하고 그 다음에 13년 기출문제를 분석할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13년 치라고 하면 전체 문제가 200 몇 개가 쌓여 있는데 그 문제만 보내지 않고 변형을 시켜서 여러 가지 추가 지문을 같이 병행해서 볼 겁니다. 자, 이론 강의, 기출 강의, 요 남은 게 단원별 문제풀이요. 요거는 예전에 기본 심화 문제풀이를 섞어 놓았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문제가 한 500개 이상을 할 것 같고, 플러스 알파야 더 할 수도 있고, 이 책에 보면 나중에 유형별 이론이 정리가 돼 있고 다양한 지문이 구성되어 있으니까 제가 보면 여기서 적중 이런 거 조사하다 보면 여기가 제일 많이 떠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단원별 문제풀이에서 시험이 제일 많이 나온다 생각하시고 제일 필수예요. 필수요. 전체 과정에서. 그리고 나머지 하나 있는 건 아까 특강, 고려대 특강이 있습니다. 이 강의가 4개가 있는데 이 4개가 우리 시험을 볼 수 있는 그냥 전범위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론, 기출, 문제로 구성되어 있고 제일 마지막에 4는 그냥 전범위 모의고사예요. 이렇게요. 전범위니까 그냥 모의고사를 푸는 거고, 중요한 건 이게 제가 이게 나중에 보면 전범위 모의고사의 마지막 실전 모의고사, 전범위 뭐 파이널 모의고사를 풀면 친구들이 이게 중요해요. 막판에 실력이 확 올라가는 느낌이 난다는 친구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물리가 한 방에 정리되는 느낌이 나야지 이제 쉬워지는데, 그게 시험 보기 한 달 전부터 시작되면 굉장히 thank you고, 예? 그게 막 시험 보기 한 일주일 전부터 시작되는 친구도 있어요. 이제 뭔가 될 것 같아. 이렇게. 근데 그 방법이 뭐냐면 마지막에 시험을 보고 보충 자료가 있는데 보충 자료에서 엄청나게 많은 그림과 문제를 제가 막 같이 풀을 거예요. 이렇게요. 그러니까 1번 문제는 중력장 운동에 나왔으면 그 중력장 운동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배운 거 다 끌어다가 3, 40개를 보여주면 여러분이 아, 중력장 운동 문제는 더 이상 틀리지 않겠다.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보충 자료와 그림 해설을 막판에 실력을 확 올리는 걸로 하고, 물론 성적 통계를 이렇게 제공하면 보고 방향을 잡아야 돼요. 이렇게 내가 잘 풀지 못하는 문제가 뭔지, 정답률이 높은 걸 내가 왜 틀리는지 이런 거 여기다 확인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필수라고 되어 있는 건 뭐냐. 이 과정을 다 따라가면 좋지만 시간이 없으면 적어도 이건 들어야 돼요. 이거 두 개요. 베이직, 요 어드밴스, 요거는 이론 강의, 요거 단원별 문제풀이와 실전, 요거 파이널은 문제풀이 강의. 그래서 이론과 문제풀이 강의를 꼭 들었으면 좋겠고, 요 중간에 기출문제는 올해 이제 추가로 개설되는 정규 과정인데 이것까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론을 정리하고 이론에서 어디 파트에 문제가 많이 나오는지 기출문제를 푼 다음에 본격적인 문제로 넘어가겠다. 이렇게. 그래서 가급적 되고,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하나를 뽑아 그러면 이겁니다. 이거. 단원별 문제풀이가 제일 중요하긴 해요. 물리는 문제를 잘 풀어내야 되니까 이론을 열심히 하는 이유는 이거 하려고 열심히 하는 거죠. 문제 잘 풀려고.
그리고 정말 시간이 없어서 빨리 끝내고 싶다 그러면 제가 딱 강의 두 개를 지정해 드릴게요. 요거 있죠, 요거. 몰아서 하는 거예요. 단기 완성. 그래서 이론을 되게 많은데 한 방에 정리하는 강의 하나 열려요. 이렇게 7, 8월에. 이거 이론 강의 하나 딱 듣고, 그다음 아까 얘기했던 이거 중요한 거 단원별, 유형별 500제 이거 두 개 강의만 딱 듣고 시험장 가면 됩니다. 약간 도박성이긴 해. 예? 근데 바쁘니까 짧게 끝내고 싶다 그러면 이거 두 개예요. 이렇게요. 여기다가 하나 추가시키면 요거 마지막 파이널 모의고사를 추가시키면 좋아요. 이렇게 하나 더 추가시키면 기출을 추가해. 이렇게. 근데 두 개만 꼽으라면 요 두 개 이렇게 제가 추천드릴게요. 올해는 제가 약속이라 돼 있지만 개인적인 목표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도 이제 제 컨텐츠가 이것저것 뭐 나중에 조사하다 보면 시험에 근접한 게 되게 많긴 했는데, 올해 제가 개인적으로 이론 수업할 때 그 복습할 수 있는 문제집을 꼭 만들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대학 물리에 있는 영책 할리데이 책을 막 그 두꺼운 책을 구하기도 어려운 거 구해서 막 풀지 말고 그냥 문제집에 나와 있는 문제 해설만 잘 정리해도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가급적 편하게 공부할 수 있게, 이왕 공부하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그리고 이왕 공부하는 거 시험에 나올 만한 것만 공부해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을 편하게 공부할 수 있는 거를 제가 강의나 각종 콘텐츠로 열심히 제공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이건 저의 약속이고 여러분의 약속은 잘 따라오셔야 돼요. 그래서 제 수업을 잘 듣고 거기 나온 문제를 잘 해결하면 누구나 붙을 수 있거든요. 예전에 많아요. 물리를 처음 하는 친구도 잘 따라와서 최종 합격하는 사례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다 바쁘고 다들 뭐 조금 조금 이제 다 상황이 다르겠지만 적어도 제가 수업 시간에 강조하는 부분들 그걸 잘 따라와고 복습 열심히 하고 문제 많이 풀고 질문 게을리지 않게 계속하고 그렇게 강의를 잘 따라와 주겠다. 그런 약속을 잘 하면 여러분도 이제 합격생 명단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항상 아쉬웠던 부분이 요거 있어요. 이거. 제가 항상 이제 막 게시판을 좀 현장에서는 제가 열심히 질문도 받고 상담도 하고 했지만 이 인강 쪽에서는 게시판을 제가 이따금씩 들어가서 확인하니까 친구들이 너무, 너무 미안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실시간 로켓? 하여튼 빠르게 답변 다는 걸로 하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일원화 시킬 거예요. 그래서 모든 질문은 그 교수 카페에 있는 Q&A 게시판을 통해서 이루어질 거고, 제가 특별한 공지가 있으면 거기서 할 거고, 그리고 혹시나 강의에 있거나 문제집에 질문이 생긴다면 그쪽으로 오세요. 일단 Q&A 게시판으로 와서 제가 몇 가지 공지를 통해서 제가 이렇게 정리해 놓을 텐데 검색을 해보시고, 내가 궁금한 것도 남들이 궁금한 게 있을 테니까 검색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건 해결하고, 안 되는 건 사진 찍어요. 질문이 어려운 게 아니라 이렇게 여러분들이 질문한 다음에 사진을 찍어서 그냥 올리세요. 사진으로. 그러면 제가 보고 답변을 드려볼게요. 이렇게요. 그래서 제가 질 좋고 적중 높은 컨텐츠를 잘 제공하고 여러분 잘 따라오고 서로 잘 소통하게 되면 우리 시험이 생각보다 되게 쉽거든요. 어렵진 않아. 양도 많지 않고. 그래서 누구나 합격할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해봅시다. 자, 1년 동안 같이 합격해보죠. 마칠게요.